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위한 특별한 선물. 링펫 아크릴 유리 식기 2구가 놀라운 할인가로 준비되었어요. 투명하고 위생적인 디자인으로 밥과 물을 더욱 깔끔하게 챙겨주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를 위한 건강 간식. 22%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도란도란 동결건조 바나나를 만나보세요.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낸 수제 간식으로 영양 가득한 간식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와 냥이를 위한 특별한 넥카라. 방수 기능의 초경량이라 아이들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핑크색으로 사랑스러움을 더하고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줄 거예요. 지금 바로 7,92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디얼 레시피 울트라 스킨 피부 사료는 500달톤 이상 가수분해 기술로 강아지 피부 건강을 섬세하게 관리해줍니다. 1kg 1개 21,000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부와 피모 건강, 알러지 걱정 덜어주는 데이스포 강아지 와이즈 인섹트 프로틴 기능성 사료. 1.5kg 넉넉한 용량을 할인된 가격 19,000원에 만나보세요.